안녕하세요. 카이스트 공학생물학대학원의 임성순입니다. 오늘 생명을 구하는 바이오 과학의 힘 강연을 해주신 장홍제 교수님을 모시고 간단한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항생제는 세균을 죽이면서도 인간 세포에는 해를 끼치지 않는다고 배웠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지 정확한 원리가 궁금합니다.
쉽게 예상할 수 있듯이 인간의 세포와 세균은 굉장히 많은 구조를 차이를 가지고 있잖아요. 당연히 이걸 구성하기 위해서 이들이 가지고 있는 효소나 작동 방식도 다를 것이고, 결국에 우리가 만드는 항생제는 세균에 대해서는 유용하게 작용할 수 있지만 인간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물질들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들은 세균에 대해서는 치료 효과를 보이고 인간에게는 독성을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 연구 과정 중에 인간에게 독성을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쓴 항생제는 이런 것들이 모두 배제된 연구로부터 탄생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현재 사용되는 탈모 치료제들로는 완전한 치료가 어렵다고 하는데요. 미래에는 줄기세포 치료나 유전자 치료로 이 탈모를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랬으면 좋겠는데 쉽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모낭도 장기 중에 하나라고 보기 때문에 지금은 탈모 방지제나 발모제 혹은 장기 이식과 같은 방식으로 모발을 이식하고 있지만 이런 방식으로 완전한 치료가 조금은 어려워서 아마 죽은 모낭을 되살리는 거는 우리 인간이 신에게 도전하는 정도의 위협이 아닐까 싶어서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꼭 바이오 의료 기술을 통해서 성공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 드리면 이제 강연에서 유전자 편집 기술이 이제 굉장히 잠재력이 크다고 하셨는데 이러한 기술들이 악용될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 생물학적 무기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인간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보시나요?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고는 보는데 우리 몸은 너무나 복잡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뭐 시각을 강화하기 위해 유전자 치료를 했다. 그것이 다른 부작용으로도 나올 수가 있어서 아마 쉽게 도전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 물론 현실적 혹은 이론적으로 가능은 하지만 윤리적으로 이것을 도입하거나 시도하는 일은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만약 크리스퍼 기술로 인간 배아의 유전자를 질병 예방 목적으로 편집할 수 있게 된다면 이런 개입을 어디까지 허용을 해야 하는지 윤리적으로 어떻게 판단을 하는 게 좋을까요? 예를 들어서 사회적으로 논쟁이 많은 디자이너 베이비에 대해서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이 문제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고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것 같은데 아마 연구하시는 합성생물학 분야에서 제일 많은 논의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명의 시작이라는 그것까지 인간이 과학으로 건드린다면 이 생명의 숭고함이나 소중함이 사라지고 단순한 생산의 단계로 바뀔 수가 있어서 디자이너 베이비나 배아를 조절하는 것은 인간이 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윤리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교수님, 바이오 의약품 분야에 관심을 가지는 학생들이 앞으로 어떤 지식이나 역량을 키우는 게 중요할까요? 대학 전공 선택이나 연구 준비를 위한 어떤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바이오 의료기술이란 단어만 보면은 왠지 생명과학 그리고 의학만 잘 알면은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이것이 굉장히 복잡하고 다차원적인 융합 학문이기 때문에 수학이나 물리학이나 화학 같은 공부도 많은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학생 때는 여러 공부를 통해서 시각을 넓히고 또 관점을 확대해서 나중에 대학원이나 전문의 되었을 때 더 깊은 공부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교수님 오늘 좋은 강연과 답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